목을 만질까? 목 아파서? 아우, 양악 김 선생입니다.
목이 많이 안 좋으.
아, 결국은 직업병인데 이렇게까지 심해질 줄은 몰랐어요. 내가 하여튼 뭐 한 10여 년부터 너무 여기 아파서 맨날 죽네 사네 이러면서 그냥 버티고 살았는데 올해는 완전히 다른데 아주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사실은 이제 개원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나는 환자하고 돈 얘기를 이런, 뭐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보통의 개인 병원은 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 보통 얘기하지 않나요? 양악수술을. 병원마다 어떤 정책이 있을 것이고, 수술비는 누구나 얘기하듯 의사의 자존심이에요. 다들 그런 자존심 싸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보다 좀 더 한다고 생각하고 잘한다고 생각하면 더 받으려고 하죠. 너무 싼 데는 보통 문제 있어요. 그리고 이벤트를 많이 하는 데는 그건 병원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수술이 밀려있는 병원에서 무슨 이벤트를 해요? 평생에 한 번 수술을 50만 원, 100만 원 싸게 해준다고. 물론 큰 돈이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참 애매해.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정한 것 같기도 해요. 이거 누가 딴지 걸면 할 말은 없으나, 저는 연세대학교에 있었는데 제가 수련받고 나올 때 거기 수술비가 한 1,800 전후였던 것 같아요. 1,500에서 1,800. 옆에 무슨 자병원 제가 스텝으로 가게 됐는데, 그러면서 제가 수술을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는 자존심을 깔아야지 모병원보다는 좀 싸게 하자. 그래서 뭐 1,200에서 한 1,500 사이로 저희가 또 우리 병원 수가를 맞췄죠. 그게 어떻게 생각하면 어떤 공식 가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원하면서 그냥 그 가격대로 들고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그 수가를 따라가대. 그러니까 저는 20여 년 전에 처음 개업했을 때 그 수가 사실 거의 그대로예요. 근데 지금은 대학병원 수가가 엄청 올라갔어요. 2,500 이상으로 저 알고 있고, 네. 그리고 대학병원 보통 이제 가서 상담하는 거, 엑스레이 한 장 찍는 거, 뭐 하는 것도 다 비보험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것도 엄청나요. 2,000에서 3,000 사이인데 하여튼 베리에이션은 큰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시스템 비용이 있는 거고요. 외국에 비하면 또 터무니없이 싼 거예요. 그마저도 미국이나 뭐 이런 데서 수술을 하려면 6천에서 뭐 1억 가까이 얘기가 나와요. 이거 어마어마한, 우리보다 못해요. 얘들 우리보다 수술 못해요.
근데 왜 이렇게 비싸요?
그러게. 그래서 미국은 의료 환경이 그래서 죽어나는 거잖아. 많아요. 오늘도 일본 분 상담했어요. 중국 분들은 종종 있었고 동남아 분들도 손짓 발짓해서 수술한 게 몇 개 있으대요. 오죠. 당연히 오죠. 뭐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어떻게 수술해요? 어마어마한 비용이. 방학 기간에 와서 하려고들 뛰어 들어오시는데, 이제 문제는 연계된 교정과가 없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죠. 한국 교포나 이렇게 연계될 수 있는 제대로 된 교정과 없으면 저는 일단은 들어와서 나중에 하라고 말을 해요.
저라면 적당한 수가를 받고 적당한 경력이 있는 선생님을 딱 찾는 게 맞지 않나. 대학병원이면 딱 부러지는 대학병원에서 제대로 비용 내고 하시는데 엄청나지 그건 정말. 근데 그 비용을 낸 만큼 대접을 해주느냐 또 그렇지. 로컬도 이렇게 개인 병원도 대형 병원이 되면 대표 원장 만나기 쉽지 않아요. 나도 지금 목 디스크 때문에 뭐 몇몇 병원을 뭐 이렇게 해보면 대표 원장하고 상담하려면 일단 뭐뭐뭐뭐 검사를 다 하고 돈 100만 원치 검사를 해야 올라가서 대표 원장이랑 상담할 수 있어요. 대학병원은 교수님 보려면 얼마나 어려워요. 다 준비해서 레지던트한테 다 얘기 듣고 뭐 하고 나서 5분 10분 보는 거죠. 근데 우리 병원은 나 바로 보는데. <laughs> 시스템의 안정성 그거지. 그 기관을 믿는 거지. 당연히 그 시스템은 나도 너무 부럽지. 뭐 마취과도 여러 명, 내과 뭐 무슨 상황이 됐을 때 이비인후과 뛰어올 수도 있는 거고 뭐 너무 좋죠. 그거는 뭐 할 말 없을 만큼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러나 양악수술하면서 필수적인 어떤 시스템의 안정은 저도 확보해놨죠. 저도 오랜 기간 그래도 사고 없이 했다면 뭔가 다 노하우가 있고 준비는 해놨을 거 아니에요. 의료보험이라고 안 그러고 지금 건강보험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 건강보험이라는데 거기서 적용하는 기준대로 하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보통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니에요. 대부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가끔 이렇게 상담을 보고 너무 어마어마한 분들 보면 제가 일단 한번 대학병원 가셔서 검사 받아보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혹시나 보험될 수 있으니까. 대부분 안 돼요. 오케이. 오늘은 여러분이 어쩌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양악수술 얼마예요? 라는 거에 대해서 답을 드려봤고요. 합리적인 수가를 받는 기관을 정하시고 또 경험 많고 잘하시는 선생님 찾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싸도 너무 비싸도 분명히 문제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땡.